네, 오늘은 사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이고요. 제목은 실패한 베드로의 통곡입니다. 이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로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뜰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어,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래 사람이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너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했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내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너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이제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겠는데요. 단락 구분은 크게 네 가지로 단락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대제사장 이제 안나스에게, 물론 이제 가야바가 대제사장이고요. 이제 가야바의 장인어른이 이제 안나스인데, 이 안나스에게 이제 안나스가 실세입니다. 어, 안나스에게 이제 예수님이 이제 끌려가시고요. 그리고 끌려가는 그 모습과 함께 베드로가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첫 번째 예수님을 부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이렇게 예수님과 베드로가 이렇게 교차해서 나옵니다. 의도적이죠. 뭐냐면 예수님의 모습과 베드로의 모습이 이렇게 대조시키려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교차해서 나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신문 받으시는 모습 보게 되고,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은 베드로가 이제 두 번 그리고 세 번째 부인하는 장면까지 베드로의 철저한 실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십이 절부터 보자면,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했다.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로마 군대가 이제 이 합류한 것은 예, 아무래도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이제 이렇게 몰고 가기 때문에 로마 군인들까지 동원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기습적으로 와서 예수님을 이제 결박해 가는데, 이 결박은 예수님이 무능력하여 어찌할 수 없어 끌려가는 이제 그런 결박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토록 원하시고 또 줄곧 공생애 줄곧 이 결박되시기 위해서 달려오셨죠. 예, 그래서 예수님의 주도적 결박이다. 예, 수동적 결박이 아니라 주도적 결박이다. 결박을 당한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이 자처하여 이 결박 되신 것이죠. 음, 이게 주님의 적극적 순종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먼저 안나스에게 갑니다. 어, 현재 가야바가 대제사장인데 그 전 대제사장인 안나스가 먼저 그에게 예수님이 이제 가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 실세예요. 잘 모르겠지만 이제 제 기억에 그 봤던 자료에 의하면 이제 빌라도 때 이 종교 지도자 대제사장이 함부로 이렇게 휘고 이렇게 휘두르지 못하도록 이제 다른 사람에게 이제 대제사장의 권한을 위임을 했는데, 안나스는 이미 대제사장 직분을 오랫동안 감당했고요. 어, 그래서 그 다음 사람에게 대제사장직을 물려주게 됐는데, 그게 뭐 <laughs> 이제 다 그 안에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안나스의 사위가 어, 가야바가 대제사장이 된 거죠. 그래서 어, 직책상은 가야바가 대제사장이지만 뭐 유대인들부터 다 안나스를 실세로 인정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안나스에게 갑니다. 그거에 대해서 가야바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자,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로라. 예. 일전에 이런 말 했었죠. 자기도 모르게. 예. 어, 자, 그러면서 십오 절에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랐다. 예. 여기 이제 시몬 베드로는 참 대단해요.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이 결박당하여 끌려가실 때 이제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이제 두려움 속에 어, 이렇게 낙심 속에 도망쳤을 때도 어쨌든 이 베드로는 예수님 곁에 이렇게 머물러 있으려고 본인이 했던 그 고백들도 이렇게 어, 이제 지켜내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따라왔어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제자 한 명이 더 있었는데 누군지는 안 나와요, 지금 여기서. 근데 이 또 다른 제자가 이제 누군가 했을 때, 어, 이제 많은 경, 사람들이 보통 입을 모아 하는 말이 이제 요, 요한이다. 어, 이제 본인의 이름을 이제 발, 이 요한 기자가 이제 본인의 이름을 밝히진 않았죠. 예. 이 요한, 예, 이 요한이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 보시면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끝까지 이렇게 함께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베드로는 어, 이제 쉽게 말해서 수석 제자, 어, 이제 제일 으뜸 가는 선임 제자였다고 한다면, 이 요한은 사실 예수님의 가장 애제자였죠. 애제자. 어, 그래서 이 두 사람만큼은 마지막까지 주님의 그 십자가 그 자리까지 함께 하려고 이렇게 쫓아왔습니다. 근데 이 요한 같은 경우는 어, 대제사장하고 어, 이렇게 아는 이제 관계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 요한이 정확하게 이제 뭐, 뭐 몇 가지를 따져볼 필요는 있지만, 이제 이 요한이 어, 제사장 집안이고요. 어, 제사장 집안이고, 그리고 이제 부요한 어부 출신의 어떤 부요한 어, 어부 중에서도 부요한 어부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아버지 때부터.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어, 이 안나스하고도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이제 디테일하고 뭐 객관적인 데이터들은 어, 뭐 이제 좀 뭐 많은 자료를 찾아봐야 되겠지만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어, 관계를 맺고 좋은 관계 속에 있는, 네, 그, 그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한은 그렇게 대, 대제사장이 있는 곳까지 들어갈 수 있었죠. 집들 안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베드로는 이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문 밖에, 예, 안나스 그 있는 곳, 그 문 밖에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그 그림을 좀 그리면 그 위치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하나 그림을 보여드리자면, 여기가 중앙, 중앙홀이고요. 지금 이제 예, 여기 이 앞마당이 있죠. 앞마당. 이제 예수님은 이 중앙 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앙 홀에 여기서 재판 받으시는데, 여기 보세요. 예수님은 앞마당이 내려다 보이는 이 층 주랑 사이에 서서 재판을 받으셨다. 그렇죠? 앞마당이 내려다 보이는 어, 이제, 이제 이 층 정도 되는 이쪽에서 어, 이제 턱이 있는 거죠. 거기서 예수님이 이제 신문을 받고 계시고, 이제 베드로는 어, 이 앞마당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음, 이 층 여기 예수님하고 이제 보이는 거리예요. 어, 예수님하고 베드로하고 이렇게 보일 수 있는, 예. 실제로 이제 끝에 가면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 부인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이렇게 쳐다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 베드로의 위치가 참 재미난 게, 어, 완전히 예수님 계신 요 중앙 홀 안도 아니고 그렇다고 어, 바깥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도 아니고 바깥도 아닌 그 애매한 그 앞마당. 예. 그래서 이 바깥들 여기서 얼마든지 이렇게 기회가 되면 나갈 수도 있는 이제 그런, 그렇지만 안은 안 들어가 있는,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안 보이진 않는, 예, 그런 애매한 자리예요. 저는 이 베드로의 이 위치를 봐도 어, 참 재밌습니다. 이제 요한은 어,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제 뭘 생각하냐면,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가 어, 완전히 예수님 옆에 있는 것도 아니면서 그러나 예수님은 보여요. 그러나 기회가 되면 언제든지 이렇게 도망칠 수 있는 자리가 이제 여기거든요. 혹시 우리들도 어, 신앙생활 할 때 이 세상으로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는 그 애매한 위치에 혹시 우리가 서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예수님은 분명히 보이고 예수님과 이렇게 관계도 하고 신앙생활도 하는데 예수님도 바라보이는데 그러나 완전히 예수님 옆에 있는 건 아니고 어, 그렇지만 예수님은 바라보이는 그렇, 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문제없이. 그리고 그렇지만 고난이 오고 문제가 생기고 어, 나에게 주어 환경이 좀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세상으로 달려갈 수 있는 그 바깥들, 예? 요 앞마당, 응? 여기 혹시 우리가 있지 않냐 이 말이에요. 베드로처럼. 이렇게 되는 경우가 뭐냐면, 예, 이게 이제 일종의 그 양다리죠. 속된 말로 양다리. 예. 주님께 완전히 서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으로 완전히 가 있지도 않은 어정쩡한 양다리. 이 양다리 거치신 분들 굉장히 피곤하잖아요, 삶이. 예. 그래서 늘 갈등이 많고 고민이 많고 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삶이 무겁고. 왜요? 양다리니까 얼마나 피곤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 신앙생활을 꼭 그렇게 하고 있지 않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양다리가 아니라 확실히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된다. 머뭇머뭇 사이에 껴있지 말아라. 예. 여호수아도 그런 말 하죠. 여호수아도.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제 베드로가 그렇게 문 밖에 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고, 어, 대제사장을 아는 이제 그 다른 제자 요한이 예, 이제 문지기 여자에게, 이게 굉장히 천한, 그 당시 천한 여자죠. 예, 그 여자에게 시켜요. 베드로를 이제 안으로 들어오라고, 안, 이제 데리고 들어오라고. 그래서 문 지키는 여종이 이제, 이제, 이제 순종하여 데리고 오는데, 베드로가, 어, 베드로에게 말을 걸어요. 뭐라고 하냐면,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예, 하나가 아니지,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뉘앙스가 이렇게 막 따진다기보다는 제자 아니죠? 이런 식으로 약간, 예, 부정의 의미를, 부정적인 대답을 기대하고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이 여종 입장에서도 음, 아니구나. 그러니까 아닌 거를 기대하면서 물어봤기 때문에 어, 뭐 특별히 그 뒤로 대답이 없어요. 뭐 질문하고 이런 게 없습니다. 어, 내가 본 것 같은데 이런 얘기가 없는 거죠. 베드로도 이 아니라 했을 때 막 극구 부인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분위기 있죠. 분위기, 상황. 이렇게 아니죠? 아, 뭐, 그러니까 이제 아닌 걸 기대하고 물어보니까 어, 어, 이렇게 대꾸하는 정도의 그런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이런 게 굉장히 무서운 것 같아요. 이제 뭐냐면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는 거죠. 환경이 그렇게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나도 모르게 그냥 얼렁뚱땅 그렇게 되어져 버리는 그런 경우들. 어, 이렇게 막 우리가 어, 이렇게 막 분별하고 이게 죄냐 죄가 아니냐, 이게 명백한, 명백한 것에 있어서는 뭐 굉장히 고민하고 씨름하고 그걸 대적하고 경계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 죄라고 하는 딱지가 딱 안 붙어 있는 거에는 우리가 이게 분별력이 없어지고요. 어, 은근히 그걸 그냥 해버려요. 예, 은근히 저질러 버린다고요. 나도 모르게. 이게 어, 환경이 그냥 묻어, 묻어서요. 상황에 그냥 묻어서요. 모두가 그렇게 하니까. 자, 이게 이제 무서운 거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이제 자기도 그냥 묻어서 그렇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에, 근데 십팔 절 보세요. 추웠어요. 당시 추워가지고, 어, 이제 종들하고 아래, 경비 아래 사람들하고 불 피고 이제 서 있는 겁니다. 함께 서서. 어, 제가 왜 물음표를 했냐면 왜 여기 서 있지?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왜, 왜 여기 서 있지? 베드로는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을 떠날 수는 없는 거죠, 베드로는. 예. 그래서 주님한테 한 말이 있고 또 주님과의 관계가 있고 주님을 향한 마음이 진심이었는데, 어, 이렇게 도망칠 수는 없었죠. 예. 그래서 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예수님 옆에 있지도 못하고 그래서 함께 그 앞에서 불 쬐고 앉아 있는 거예요. 뭐 하나 싶더니 싶, 싶었는데 그러니까 이, 이 모습이 안쓰러워요. 근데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러니까 저는 이 베드로의 모습 보면서 꼭 제 모습 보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굉장히 노력하거든요. 저도, 저도 나름대로 주님 앞에 노력한다 생각하는데 안쓰럽죠. 주님 편에 완전히 서 있어야죠, 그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나름대로. 예. 가끔 이제 저도 이렇게 성도들 대하면, 어, 이제 나름대로 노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자기 나름대로는 신앙의 끈을 붙들고 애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근데 그 노력이 너무 안쓰러운 거죠. 예, 본인은 나름대로 애쓰고 있는데 그거 갖고는 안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어, 그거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베드로 보세요. 아까 얘기했지만 베드로 위치 얘기했죠. 음, 뭐 이런 말 있죠. 아, 조금만, 아, 우리 이분은 그냥 조금만, 조금만 이제 더 하면 참 훌륭한 신앙생활 하실 것 같은데. 예. 자, 그런 분들. 지금 이분은 지금 이게 예수님 안에 있진 않지만 바로 요 바깥에 있는 분들, 조금만 더 하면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분들 있죠. 지금 베드로도 그렇잖아요. 굉장히 노력하잖아요. 근데 예수님 아니에요, 밖이에요? 예, 명명백백히 예수님 밖이에요. 아무리 조금만 조금만 해도 예수님 밖이에요. 예수님 밖이면 아닌 거죠. 예수님 안으로 들어와야죠. 예. 그러니까 아쉽지만 아니에요. 예. 아, 이분은 조금만 더 하시면. 그러니까 이제 이런 노력이나 조금만 더 하면 좋으실 분, 이런 신앙 더 좋아지실 것 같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제일 더 불쌍한 거죠. 안쓰럽고. 지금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더 뒤에서 얘기를 좀 정리할게요. 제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교훈에 대하여 물어, 물어봅니다. 전 이게 보면은 예수님의 교훈에 대해서 빌라도도 나중에 물어보지만 어, 물어보는데 아까 어제도 얘기했지만 예수님을 찾는 모습들이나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그 교훈도 이렇게 물어보는 이 모습. 근데 이제 의도와 목적이 완전히 다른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 있어도 어떤 의도와 어떤 목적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지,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떤 의도와 어떤 목적이냐, 예수님이 수단이냐 아니면 목적이냐. 예수님이 내 인생의 목적이면 예, 예수님에 대한 모든 질문과 예수님을 찾는 것들이 너무나 귀하죠. 아름답게 열매 맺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수단으로서, 예수님이 이렇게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 되게 되면, 내 목적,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되면 예수님을 향한 질문, 예수님을 찾는 모든 것들이 우상숭배와 같아져요. 예, 지금 이 묻는 것, 이 의도가 이제 불순한 거죠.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주 당당하세요. 내가 이제까지 드러내놓고 뭐 숨김없이 얘기했는데 왜 물어보냐. 내가 은밀하게 말한 적이 없다. 뭐 궁금하면 나한테 들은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니까 직접 들어라. 내가 뭐, 뭐 속에, 몰래 속에 숨어서 한 것도 아닌데, 아주 이렇게 그냥 당당하게 얘기하시니까 곁에 섰던 그 종이 손으로 예수를 쳐요. 예, 손으로 예수를 칩니다. 막 주먹으로, 손바닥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치는, 이 예수님은 누구시죠? 예, 온 우주가 얼마나 클까요? 온 우주의 지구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뭐 점도 아닙니다. 온 우주의 지구는 그야말로 먼지죠. 온 우주가 그렇게 크잖아요. 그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컨트롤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죠. 그 예수님이 작고 작은 티끌 같은 지구에, 예, 보이지 않는, 이 지구 안에서도 보이지 않는 그냥 너무너무 작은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안에서도 정말 보이지 않는, 예, 정말 너무너무 미비한, 어, 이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그 아랫사람, 그에게 이렇게 손바닥으로 손으로 얼굴을 쳐서 얼굴을 맞고 조롱당하고, 여러분 이렇게 큰 존재를 향해서 거침없이 손을, 손으로 예수님을 폭행하고 구타하는 이 모습들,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인간이 바퀴벌레보다 못한 존재, 예, 아메바 같은 존재에게 예, 이렇게 구타받는, 이게 뭐 지금 뭐 이게 뭐 성립이 되지도 않죠. 이게 너무 말도 안 돼가지고 이런 것보다 더한 거죠, 사실은. 왜 그렇습니까? 예, 왜, 왜 이런 일이 벌어지죠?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창조주 하나님 되신 그 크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맞으시고 멸시받으시고 고통받으시고 입을 열지 아니하심은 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고 또 죄인된 우리를 어, 건져내시기 위해서, 우리를 어, 치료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일으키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옥 불구덩이에서 끄집어내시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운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않았다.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예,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죠. 저 같으면 그냥 이렇게 예수님 권세와 능력이 있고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예, 한마디만 하면 천군 천사를 부를 수 있잖아요. 야, 자기를 손으로 쳤던 그냥 그 벌레 같은 존재를 그냥 한마디만 하시면, 한마디도 하실 필요 없죠. 맘만 먹으시면 다 그냥 깨끗하게 청소하실 수 있는데 대다, 어, 이렇게 주님이 그걸 끝까지 감당하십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억울하게 맞, 맞는 거에 대해서 어, 이제 주님이 이제 묻죠. 왜 나를 치느냐라고 했을 때 이제 거기에 대한 그 어떤 대꾸는 없습니다. 자, 이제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가야바에게 보내집니다. 예, 뭐 이제 뭐 쉽게 말해서 호기심을 잃었어요. 이제 뭐 물어봐도 얘기를 안 하니까 이제 가야바한테 보냅니다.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고 있는데, 어, 이제, 이제 시몬 베드로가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이제 베드로가 부인하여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아니라. 예, 두 번째 부정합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그 예수, 베드로가 그 예수님 결박하러 잡으러 왔을 때 칼로 그, 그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이렇게 자르잖아요. 예수님 치료해 주셨지만 그 사람의 친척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내가 봤다는 거죠. 너 그때 예수님 옆에 있었던 거 내가 봤다. 그때 이제 베드로가 세 번째 부인하는데 닭이 울죠.
어, 이 마가복음 십사 장 칠십일 절에는 저주하고 막 맹세까지 합니다. 저주와 맹세를 같이 해요. 그러니까 뭐 적당히 분위기에 휩쓸려서 아 몰라 몰라 이게 아니라 어, 어 이게 아니라 아, 저주와 맹세, 그러니까 작정을 하고 부정을 하게 됩니다. 너무너무 두려운 나머지. 어, 이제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 보면은 닭이 두 번 울었고요. 그리고 이제 닭이 세 번째 울 때 이제 눈이 마주칩니다. 예수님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이 층 약간 이제 언덕 쪽에 있고 이렇게 턱 위에 있고 베드로는 이 바깥 뜰에 있으니까 얼마든지 보이죠. 예수님이 이제 보셨다 그래요. 근데 그때 이제 주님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딱 난 거죠. 너가 주를 위해 죽겠습니다 했던 베드로에게 아니 너 나 부인할 거야. 어, 닭, 어? 닭이 울기 전 너가 나 세 번 부인할 거야. 어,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나서 바깥으로 이제 뛰쳐나갑니다. 통곡합니다. 통곡합니다. 말씀 마무리 이제 하겠습니다. 오늘 한 절 한 절 이제 빠르게 봤는데요. 베드로의 위치, 예, 우리도 우리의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세상과 주님 사이에 그냥 어정쩡하게 껴 있는지 아니면 주님 편에 확실히 서 있는지 이 부분을 좀 확인하는 시간 보면 좋겠고요. 이 주님의 이, 이 희생, 주님의 이 맞으심, 이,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내가 받은 은혜와 내가 받은 이 사랑이 측량할 수 없구나. 내가 받은 이 은혜가 측량할 수 없구나. 내가 이런 은혜를 받은 자이구나. 오늘 하루 저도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제 무슨 생각, 요즘 계속 무슨 생각이 드냐면 엄청난 선물을 받은 사람 있죠. 엄청난 은혜를 받은 사람, 엄청난 선물을 이렇게 받아서 그 마음이 이렇게 꽉 차 있는 이제 그런 기쁨이 제 안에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이 주님의 이 측량할 수 없는 희생과 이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살았잖아요. 천국이 우리 것이잖아요. 우리 다 받은 존재죠. 그 은혜에 대한 뭐가 있어야 될까요? 감사와 감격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된다는 거죠. 예. 어, 자, 베드로가 이제 통곡하는 모습 보게 되는데, 요 얘기하고 좀 마칠게요. 어, 구원의 서정이라고 웨스트민스터 이제 신앙 고백 보면은 이제 구원론 공부할 때 그 구원론에 나오는 게 뭐냐면 구원의 순서가 나와요. 근데 이게 시간 순서가 아니고 시간 순서가 아니고 이제 논리적 순서죠. 구원이 이제 사람이 예수님께 구원받을 때 일어나는 어, 일련의 어떤 그 현상들을 이렇게 쪼개 놓은 거예요. 이게 시간 순서는 아니지만 논리적 순서로 이제 먼저 하나님이 소명 부르시고, 이제 부르시면 이제 중생, 하나님 먼저 불러주시니까 이제 중생이 일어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거듭난 자에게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죠. 이 회심이라고 했을 때는 이제 회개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 이제 회개가 일어나고 이제 이 회개와 동시에 예, 이제 믿음이 그 안에 이제, 든, 이제 세워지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것은 회심 다음에는 이제 의롭다 칭의, 이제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받게 되고, 어, 이제 양자가 됐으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양자에서 이제 견인, 이제 아니죠, 성화죠, 성화. 예, 이제 자라나는 거죠. 주님 성품 닮아가면서 자라나면서 성화되어져 가면서 이제 이끌려가는 겁니다. 견인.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천국에 들어가는 영화까지, 이런 이제 일련의 순서가 이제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회심을 보면은 거듭난 자에게는 이런 회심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통곡하는 이런 회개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베드로를 보면서도 그렇지만 이 베드로의 실패는 아주 중요한 실패예요. 왜냐하면 베드로가 이렇게 실패하면서 아, 내 열정과 내 의지로 안 되는구나. 전적인 은혜로 되는구나. 이제 이걸 배우게 되죠. 예, 자기 부인. 예, 자기 부인을 배우게 돼요. 예, 어쩌면 우리 예수님은 이 베드로가 어, 실패하기까지, 실패하는 이 자리까지 기다리셨던 것인지도 몰라요. 제자 훈련의 마지막 단계는 뭐냐면 바로 이 자리죠. 이 우는 자리. 네. 아, 안 되는구나. 내 열정으로 안 되는구나. 난 소망이 없는 존재구나. 나는 정말 대안이 없는 존재구나. 저는 요즘에 어, 이 전쟁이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와의 전쟁을 보면서도 인간의 그 죄악성을 보잖아요. 음, 죄악성. 정말 인간의 그 끝을 알 수 없는 죄악성. 지옥을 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이제 보게 되죠. 물론 이제 일반 은혜, 일반 은총, 일반 은혜라고 하는데 일반 은혜 때문에 예, 선인들도 있어요. 착한 사람도 있죠. 양심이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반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으로 주신 것 때문에. 그러나 이, 이, 이 일반 은혜 안에서도 인간들의 그 정말 그 본성, 그 죄악된 본성, 이제 이게 전쟁이 나니까 이제 그게 다 드러나는 거잖아요. 제가 이제 보면서 이 베드로의 그 열정, 어, 참 괜찮은 사람으로 보여졌지만, 그러나 이렇게 철저하게 저주하여 맹세하기까지 주를 부인하는 이 모습 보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지옥 갈 사람이라는 거죠. 예, 이 전쟁을 봐도 그렇고 베드로의 모습을 봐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가 필요한 거예요? 전적인 주의 은혜가 필요한 거죠. 사람으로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으로서는 하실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우리 안에 이런 통곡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어, 자기 부인의 통곡. 예. 음, 정말 나는 어, 이게 주님과 눈이 마주치면서 베드로의 마음에 그 억장이 무너지는 순간이 있죠. 어, 정말 이거밖에 안 되는 인간. 예. 이런 통곡의 눈물, 이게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마무리하면서 오늘도 어, 정말 이런 회개가 우리 안에 일어났으면 좋겠고요. 통곡의 회, 회개, 그러면서 전적인 주의 은혜를 의지하고 붙들 수 있는, 의존할 수 있는, 그리고 감격하며 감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뭘 하자, 뭘 하자 이런 고백, 결단보다는 우리 마음의 이런 통곡과 어, 회개와 또 그 주님의 희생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오늘 터져나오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시고 어, 주님께 분명히 서 있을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